아침 운동길에 만난 민들레 홀씨입니다. 노란색 고운 꽃잎은 어느새 하얀 홀씨가 되어 가볍게 제 갈 길로 흩어져 버립니다. 운동 다녀온 후 저녁 식사 준비를 합니다. 출근 시간이 오후 3시까지라서 미리 준비해서 퇴근 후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 저는 어린이집 연장반 교사입니다. 오늘은 제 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연장반 교사는 오후 3시까지 출근해서 저녁 7시 반까지 근무합니다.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시거나 사정이 있어서 저녁까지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계획안에 따른 활동 내용들을 미리 준비해서 아이들과 놀아주는 일이 주 업무입니다. 보수는 월 13만 원, 수당을 포함해서 세전 120만 원 정도입니다. 4대 보험 가입과 퇴직금 지급 포함입니다. 출근 시간이 다소 늦은 시간이고 저녁까지 근무해야 해서 시간적 여유가 있는 나이, 즉 저같이 좀 나이가 많은 보육교사도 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5명의 아이들을 돌보는 일은 인내심과 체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특히 소리를 지르며 뛰어다니거나 때리는 영아들에게 훈육이란 참 어렵기만 한데 이때 원장과 종일반 교사와의 소통이나 신뢰가 없어지면 일을 지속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는 원장과의 사소한 입장 차이로 4월 말 퇴사를 결정하였습니다. 그동안 부쩍부쩍 커가는 아이들의 모습에 책임감을 느끼며 함께 보낸 시간을 통해 저 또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아이들과의 시간을 잘 마무리하고자 오늘도 출근 준비를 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물감놀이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번 주 주제가 봄꽃이라 그에 맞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무 그림을 밑바탕으로 돌돌 말아 준비한 호일의 끝에 물감 찍기를 할 예정입니다. 분홍색 물감을 꼭꼭 찍어 화사한 봄꽃을 표현하려고 합니다. 물감놀이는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아서 오늘 반응이 뜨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요즘 한참 언어 표현력이 늘고 있는 4살 아이들이 선생님 재밌어요. 더 할래요. 라며 집중력을 보이면 뿌듯한 만족감을 느껴요. 하지만 주의하지 않으면 교실이 온통 물감 범벅이 되기도 해서 활동 내내 좀 긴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 아이들과의 활동은 어떨지 기대하면서 출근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퇴근하고 있어요. 만만치 않았던 오늘 일을 마무리하며 그래도 열심히 살아냈다는 안도감이 듭니다. 아파트 입구에 들어서니 배도 고프고 피곤이 몰려옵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